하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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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일러 빼고 다 돼요.
공지사항님 금화구간에서 봤던 분인데?
네?
금화구간에서 봤던 분이라고요.
그만하셨네.
본계로 한번 본 적 있어요.
네, 공지사항 꽤 많아요.
500렙, 그때가 그때 400렙이었는데?
4명이었나? 그거에?
그때가 480렙?
아, 지금 500렙 초반이에요.
좀 떨어지셨네.
네, 저도 좀 다른 아이디 좀 하다 보니까.
아하. 이겨봅시다 이번 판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가 때 말씀드릴게요 자리야님.
파라 없다, 파라 없다. 라인 윈스턴?
들어갈게요 일단.
확인하게.
그래. 나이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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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정면에서 각 재고 있어. 위도 조심해야 돼.
라인 떨고.
나이스, 라인 컷. 위도 필, 위도 필, 짤. 윈스턴 피반.
내가 받았어.
메르시 죽여줄게, 메르시 죽여줄게, 메르시 필. 까비.
걷자 걷자.
확인. 해도 돼.
윈스턴 뺄게요 그냥.
우와 우와. 아, 나 죽었다.
아, 맥크리 위도 무서워. 야, 우리 맥크리 잔다. 맥크리 3강 뺐어. 맥크리 3강 뺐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아이고.
라인 다 둘 낙사 둘 낙사 둘 낙사.
나이스. 아이고. 우리 자리야. 자리야, 던져.
윈스턴 치유 좀요.
1벤 1벤.
야 메르시 존나 못하네. 야 못하.
메르시 개피.
메르시카 메르시카 메르시카.
나이스.
야, 위도 굶겼어.
아이고.
조심해야 돼.
뚝배기 뚝배기.
아, 까비. 윈스턴 폭 받았다.
이거 온다.
윈스턴 점프 뛰고 온다 이제. 윈스턴 필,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죽여, 윈스턴 죽여, 윈스턴 컷. 까비.
아나카 자리아카.
라인 컷. 위도 필.
나 케어 좀 해줘. 윈스턴 케어 좀 해줘.
아.
아이고. 야, 위도우 잘한다.
야, 필인데 이걸 날 죽이네. 아나야, 왼쪽에 위도 있어. 거점 비비자.
일단,
거점 비비자. 99까지.
비비기 비비기.
나 이거 위도 물게.
아, 나 죽었어. 라인만 좁혀봐.
아나짤, 아나짤.
라인을 조져야 돼, 라인을. 라인이 너무 날.
나 heal pack 좀 먹고. 나 그 메르시 죽이고 있거든. 메르시 필 짤. 나이스. 라인 부착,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윈선, 윈선, 윈선.
윈스턴, 윈스턴.
윈선 필. 윈선. 아이고.
와, 위도, 위도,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윈선 죽여. 윈선 죽여.
위도 정면.
오케이, 위도. 아이고.
위도 물었어, 아, 나 잔다, 나 잔다. 1인 석양 실화냐?
아, 윈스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석양도 빠짐, 석양도.
석양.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젠야타가 왔어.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악당들이다. 조심해.
아나 1벤 빠졌다.
아, 우리 1벤. 오.
맥크리 성광 빠지면 말해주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먼저 들어갈게요. 주름방벽 좀 주세요.
와.
아하이.
잘 쏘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위도고.
뭐야, 위도 궁 탔다.
그래.
주름방벽 좀.
위도 계속 옆에 있어요. 위도 부조화.
위도 확인. 메르시, 메르시 딸게 이거.
아나 물었어, 아나 물었어, 아나 물었어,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부조화. 와.
위도 지금 계속 견제 중이거든?
메르시필, 메르시필. 아, 나 라인 컷.
나이스. 아나 부조화.
아나 컷. 메르시 컷.
윈스턴 부조화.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나이스. 메르시 위도 계속 남았어.
위도 부조화. 네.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라인 부조화.
우리 초월 있어.
오케이.
나이스. <coughs> 개 잘한데? 상대방 멘탈 몇 명 나왔을 거예요. 저 던진 애들 몇 명 있어.
참 친절하기도 하지.
<laughs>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 섬광탄을 처맞기 전까지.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 섬광탄을 처맞기 전까지.
아, 위도 무섭다.
엄호해 주시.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
거점 바로 갑시다. 거점 라인 있으니까 힘싸움 딸려.
어, 위도우.
안 아물게. 안 아물었어.
뒤트레, 뒤트레.
아나컷.
위도 어그로 오지게 끌고 있어. 위도 피반이야.
아, 나 살려줘.
위도 피일이거든.
야, 메르시 물었다. 메르시 물었다. 메르시 물었다.
위도 짤, 위도 짤이야, 위도 짤이야.
메르시.
트레 피반이야.
메르시 컷.
트레 역행 빠지고.
자리야도 컷.
오케이, 나이스. 파라 들었다.
아, 파라 나왔다.
위도 내리고 파라.
파라 우리 맥크리 잘해서 괜찮아.
아이고, 잔다. 잣됐다. 어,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방벽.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쏘리.
봐봐, 빼자. 빼자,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야, 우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뒤에 자리야.
친절하기도 하지.
윈스턴 보자. 어, 파라 보자.
나 컷 당했어.
비빌게.
놈들이 거점을 공격합니다. 수비에 집중하십시오.
그래, 역행 빠졌다. 자리야 보자.
윈선 부착, 윈선 필, 까비. 아. 윈선 부조화에 윈선 필이거든. 아, 됐다.
그래, 어.
재웠다. 무시하고 일단 앞에 가봐, 이거. 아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잡아, 메르시.
와, 제발.
메르시 필.
어. 아, 우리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안 돼. 아.
메르시, 메르시. 아.
자탄 피하느라. 아. 까비, 까비. 자탄부활, 자탄부활 윈선궁.
펄스도 빠졌어.
오케이, 자탄부활 윈선궁 펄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메르시 필이거든?
네?
아, 까비.
있는 거 같기도 한데. 아, 쟤는 왜 이렇게 폭탄이.
나 잔다.
아. 소리가 안 돼. 야, 상대 자리야 너무 빨갛다.
아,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메르시.
막턴 가야겠다. 오케이.
수면 빠졌나?
내가 일단 들어갈게.
자리야가 빨리 나가줘야 돼.
나 일단 들어갈게. 일단. 들어갔어, 들어갔어. 자 탔어, 자 탔어, 빠르게.
어어.
우리 자탄 어딨어?
와.
근데 메르시 안 죽였어 이거.
힘들겠는데?
와, 파라 하나를.
까비.
맵이 벽이 너무 많아서.
점수 1대 1.
겐지가 함께.
흡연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뭐 나중에 의사 양반이 잘
이거 루시우 해주세요, 루시우.
에이.
메르시 못 살아남을 거야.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5, 4, 3, 2, 1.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디바 우클릭 거의 다 빠졌어 상대. 거점 장애물 이용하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아야, 자리야 너무 빨가다 이거. 자리야 필, 디바 필.
디바필.
케어 받았다.
어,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짤, 파라 짤, 파라 짤.
어, 다이, 다이, 다이. 나이스.
야, 내 터진다, 내 터진다. 야, 나 매트릭스 없어.
확인.
메르시.
나이스.
가자, 가자.
공 아낄게 이거. 다음 턴에 쓸게.
트레 뒤.
다음 턴에, 다음 턴에.
트레 역행 없고.
이겼어 우리. 우리 이 턴 이긴 거야. 무리 안 해도 돼. 거점도 우리 거야. 약간 빼봐.
뒤로 빼자, 뒤로 빼자, 뒤로 빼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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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트 겐지 가자. 비트 겐지 가자.
아, 자리야.
아이고.
개빨개.
나노 겐지도 피 없어서 못 쓰는데. 아, 우리 하나. 아, 못 튕겨냈다. 까비. 아,
그냥 죽을게.
너무 빨려 들어갔어 우리.
빨리 잡았어야 했는데.
나노 겐지 가자. 상대 하나 없다.
나이스.
몰아내자.
와, 뭐야.
나눠줘도 돼, 나눠줘도 돼.
가자, 가자, 가자. 자리야 개피.
디바펑! 코나 필!
성하나 개피.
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메르시 뒤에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래, 역행 빠지고.
메르시 필. 아, 진짜.
아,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메르시 안 죽여.
아, 디바 케어 오지게!
메르시 개피! 아, 메르시 짤.
아. <coughs> 디바 원플래그로 막은 다음에 아나가 힐 주니까 뭐 죽이질 못해.
아, 우리 메르시.
매트리스 없어요.
힐 밴 없어, 상대. 상대 아나 겐지인데? 겐지 피반.
야, 우리 윈스턴.
겐지 필. 나이스, 겐지 짤.
야, 메르시 때리고 있을게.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거점에 디바 볼게.
아, 뭐야.
아니, 비트는
잘못 눌렀어.
괜찮아, 괜찮아. 빨리 밀어, 빨리 밀어. 트래피 빌려한다, 트래피 빌려한다. 겐지, 겐지. 겐지 잘라. 겐지 짤. 나이스.
자탄 있을 거예요, 저쪽.
궁극기 충전 중이야.
성하나 잡았나? 잡았네?
자탄 각젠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먼저 걸어야 돼. 우리가 먼저 걸어야 돼. 걸리면 끝나, 우리. 나눠 줄 수 있어? 나눠 줄 수 있어?
어? 내가 맞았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우리도 걸어야 돼. 쩔수야, 이거.
실격수 벽이 거점을 점령한다.
메르시 짤.
아, 뭐야. 힐 밴 왜 안 튕겨져? 일단 자리야 짤이야. 메르시 짤이야.
겐지, 겐지 개피.
나이스.
나이스.
겐지 짤. 정면에 아나. 아나 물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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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아나 필. 아나 짤.
성하나 짤.
나이스.
그래, 역행 없고.
트레 역행 없어. 메르시 궁 없어.
아이고, 펄스다.
트레 짤, 트레 짤.
아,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 자리야 너무 아픈데?
우리가 갈게. 먹히면 안 되겠다, 이거.
아! 아!
아, 까비.
살 수 있었는데.
<coughs>
메르시 짤.
아직 상대 91%야. 아직 상대 91%야.
아나 보는 중. 아나 짤. 힐러 없어, 쟤네.
나이스 아나짤. 상대 힐러 없어.
쟤네 힐러 없어.
자리야도 필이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짤.
야, 자리야 필이야.
메르시 잡아.
아, 제발.
메르시 잡아.
멜시 잡아, 멜시 잡아.
메르시 잡아야 돼.
멜시 잡아, 멜시 잡아. 우리 궁 있어. 우리 궁 많아, 우리 궁 많아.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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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반피.
나이스. 아이고, 뽕 썼다.
송하나 짤.
까비, 까비, 까비.
메르시, 메르시.
거점에, 거점에, 거점에 누구야?
메르시 짤.
트레, 트레, 트레.
아나 개피. 아나 짤.
야, 빨리 자타, 빨리 빨리.
트레, 트레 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겐지, 겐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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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이스. 누구야, 거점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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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봐, 겐지 봐.
겐지, 짤. 오케이, 오케이.
겐지 짤, nice, nice, nice.
오겠다, 이거.
Nice.
온다.
나이스.
나이스.
와, 개 힘들다.
점수 2대 1.
다시 한번 싸워볼까? 루시우, 달리기 시합하자.
윈스턴이야. 이거 윈스턴 저갈까요?
라자. 어휴, 이 바보야. 어휴, 이 바보야.
아, 이거 또 파라 나오면. 이거 파라맵인데?
5, 4, 3, 2, 1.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솔저 아저씨, 우리 인생의 게임이 아니라고.
파라 안 나오네.
상대도 겐지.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
우리 겐지 있어?
힐 먹었어. 거점으로 가자. 우리 솔저. 윈선 반피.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메르시 컷.
빡 빠지고. 너 혼자야, 거기. 조심해. 나이스.
진짜. 아, 쏘리 쏘리.
아이고.
메르시 컷이야. 어차피 메르시 컷이야. 일단 굉장히 좋아.
걔 멜시 컷이야. 루슈 필이거든.
윈스턴 아까 윈스턴 1벤, 애들 1벤 많아.
루슈 필이야.
겐지, 겐지, 겐지 개피.
루슈 짤, 루슈 짤. 트레, 트레, 트레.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피반.
아이고. 트레 역행 없다.
자리야 빨리 잡고.
자리야만큼 잡아야 돼, 진짜.
야, 용검 돈다.
자리야도 저거 곧 차겠다.
올 때 들어가자.
이거 자리야 자탄 쓸 때 그 비트 쓰지 마요 그냥.
에이.
날라똥.
겐지 컷.
나이스.
메르시 컷이다 일단.
아, 잘못 눌렀어. 아, 미안, 미안.
일단 메르시 컷 하고 왔어. 상대 메르시 없어. 마음껏 죽여, 마음껏 죽여. 루슈 필이야, 루슈 필이야.
우리 힐러 없다, 힐러 없다.
비빔밥 메타, 비빔밥 메타가 비빔밥 메타. 버틸 만큼만 비빌 만큼 계속 비벼 우리도.
부벼 부벼. 99까지 비벼 그냥.
와, 자리야.
됐다, 여기까지다,
네.
아 제발 제발 제발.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비볐다.
어, 뭐야.
거점을 수비해.
아, 난 못 비벼, 나 못 비벼.
자리야 너무 빨개.
자리야 자탄 빠졌고 펄스 빠졌고.
내 이름은 맥크리.
또 찼을 것 같아.
나이스, 죽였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가볼까?
메르시 2층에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자리야 낙사.
자리야 컷.
루시우도 필이야, 루시우 필이야, 루시우 필이야, 루시우 필이야, 루시우 컷.
루시 짤. 아이고.
상대 3딜 파라겐 트레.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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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어, 파라 나왔다.
근데 파라 트레이서 겐지야.
와.
파라 트레이서 겐지.
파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윈선 개피, 윈선 짤. 아이고.
루슈 필 짤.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잡자. 겐지 개피.
야, 메르시 잡아, 메르시 잡아, 메르시 잡아.
어, 파라, 미친. 파라, 제발.
메르시 필이야, 메르시 짤.
컷.
뒤에 트레.
아 장전 제발 제발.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거점에 트레.
버텨줘. 나 용검 쓸 수 있어. Nice.
파라, 파라, 제발.
Nice.
나 잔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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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파라 빨리 잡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킬대금 윈스턴이다.
킬들금.
지시면 영상 와용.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아, 윈풍참 아주 지렸어.
와, 두드러 까버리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